1980년대 영국은 새로운 주력 전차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영국 육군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기존에 사용하던 챌린저 1 전차도 나쁘진 않았지만 영국 육군이 원해서 도입한 전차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 중반 비커스사는 새로운 전차의 개발에 들어갑니다. 챌린저 1의 차체를 개량해 만든 MVEE 플랫폼과 그 위에 비커스 마크 7의 유니버설 터렛을 올린 전차를 만듭니다. 1987년 그렇게 탄생한 전차가 FV4034 챌린저 2입니다. 2003년 챌린저 2 전차는 본격적인 실전에 투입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라크 전쟁이었죠. 이라크에서 챌린저 2는 총 120대가량이 운용되었습니다. 하지만 2006년 RPG-29의 차체 하부가 관통되어 운전수의 다리 일부가 절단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챌린저 2는 새로운 전장에 적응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RPG, IED와 같은 것들을 말이죠. 그리고 새로운 전장에 맞춰 개량 사업이 실시됩니다. Sierra, Entry, Standard. 반갑습니다. Mapi입니다. 조금 인트로에서 힘을 줘봤습니다. 뭔가 따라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었어요. 이렇게 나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그런 게 있었는데 그냥 어줍지 않게 따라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전차는 또 타볼 전차는 챌린저2 테스입니다. 챌린저2가 이 똥이고 병신이고 이 온갖 욕을 들어먹는 쓰레기 같은 전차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온갖 커뮤니티를 봐도 어떻게 전차가 챌2 막 이러면서 첼2냐 르클레르냐 막 이러면서 막 싸우고, 그래서 저도 타봤는데요. 일부러 조금 챌린저2 중에서도 제일 떨어지는 예, 테스 제일 무겁죠. 75톤이나 됩니다. 근데 엔진은 1200마력이기 때문에 정말 빌빌 기어갑니다. 한 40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의외로 후진은 빨라갖고 한 20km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꽤 좋았어요. 후진이 느린 애들이 있죠, 몇 대가. 근데 후진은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어쨌든 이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적들보다 초반 싸움에서 밀려요. 그러니까 적은 이미 빠른 속도로 와서 좋은 자리를 선점했는데 나도 그 좋은 자리를 선점하려면 빨리 가야 되는데 빌빌 기어가니까 내가 좋은 자리쯤을 올라갈 때쯤이면 상대가 나를 이미 저격하고 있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기동성 문제가 거기서 나오고요. 두 번째는 탄입니다. 얘가 560관 정도 나와요. 최종 탄이 560관이에요. 11.0인데 이거는 말이 안 돼요. 10.7 아리에테도 589관짜리 날탄을 쓰고 그 르클레르도 얘보다 관통력이 조금 더 높아요. 근데 얘는 그냥 그것도 아니야. 그냥 관통력이 되게 낮아갖고 안 죽어요. 적은 안 죽는데 적들은 나를 엄청나게 뻥뻥 뚫어 제껴요. 그러니까 장점이 뭐냐면 없어요. 장점이 없는 것 같아. 막 쥐어 짜내면은 그 포탑이 단단해요 이러는데 다른 전차들도 포탑은 이 정도 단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에이브 볼따구 한 800 나오죠. 7, 800. 얘도 볼따구 한 800 나와요. 근데 얘는 포방패가 좀 넓어갖고 포방패가 한 300에서 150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얘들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얘가 뭐 hull down에 최적화돼 있다? 그러니까 영국군이 이 전차를 만들면서 이제 교리 자체가 hull down을 위주로 만들었다는데 게임에서는 그 hull down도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hull down을 더 잘하거든. 레오2 있죠? 걔도 마이너스 10도예요, 부각이. 얘도 마이너스 10도인데 챌린저2도. 그러니까 부각에서도 딱히 이점이 없고 정작 hull down을 했을 때도 다른 전차들이 더 나아. 그리고 만약에 이제 hull down을 하고 막 이렇게 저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날탄 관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격도 제대로 못해. 느려. 방어력도 안 좋아. 뭐 얘가 잘하는 게 도대체 뭘까요? 그러니까 딱 타보면서 느낀 거는 아, 얘는 진짜 타는 게 아니구나. 그런 걸 느꼈어요. 이 뭐지 이게? 뭘 이 내세울 만한 장점이란 게 있나? 쥐어짜내서 만들 수는 있겠지만 다른 전차들은 이미 얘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어. 없어요 얘는. 영국 유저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이야기가 되겠네요. 근데 내가 하도 이제 챌린저2 좋아, 챌린저2 얼마나 좋은데 챌린저2 짱이야 이러니까 이제 나도 진짜 그런가? 그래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지 했는데 안 좋아요. 네. 결국 이제 객관적으로 보면 챌린저2는 안 좋은 전차가 맞아요. 그리고 제일 떨어지는 전차도 맞고 차라리 그냥 아리에테를 타. 나는 챌린저2 탈 바에는. 그러니까 관통력이 좀 더 높고 걔도 기동력이 더 나오고 가벼우니까 아리에테가 차라리 그게 낫지. 무겁고 관통력 안 나오는데 방어력도 안 좋다? 얘는 뭐야 장점이? 없어요. 없다 장점이. 거의 무장점인데 단점이 더 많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딱히 뭐 그런 게 없네 얘는. 타면서 좀 물론 제가 이제 지상전을 굉장히 못합니다. 저는 이제 게임을 잘해서 뭐 유튜버가 되고 막 이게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까 어쩌 되고 막 이래서 제 영상을 보면 딱히 배울 건 없어요. 왜냐면 난 되게 못해요. 전 정말 못해요, 지상전을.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데도 어쨌든 제가 느끼는 기준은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전차들 막 타보니까 빌려서. 근데 얘든 챌린저2는 안 좋다. 객관적으로도 안 좋은 게 맞다. 그리고 딱히 구제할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다. 차라리 조금 더 빨랐으면은 그나마 나았을 것 같아요. 예. 그게 끝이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맨 첫 번째 이제 IED, 이제 급조 폭발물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 이제 밥상 같은 게 있죠, 머리 위에. 실제로는 전파 같은 걸 내뿜어서 그 IED가 이제 하려면은 무선으로 이제 기폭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막는 장비라고 하는데 인게임에는 뭐 당연히 뭐 쓸모없죠. 그냥 hull down 하면은 밥상부터 올라가갖고 내가 어디서 hull down 하고 있는지 적한테 다 보여주고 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전차예요, 얘는. 예. 그냥 놀리면 됩니다. 어떻게 전차가 챌2, 어떻게 테스, 와, 테스형 전차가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왜 이런 거야. 영국은 그냥 전차를 못 만들어요. 예. 뭐 없어요. 챌린저2 영국 뚫으시는 분들, 뚫으신 분들, 뚫으실 분들 죄송하지만 얘는 안 좋네요. 네, 챌린저2는 안 좋아. 별로 타고 싶지가 않네. 네. 블랙나이트도 에이 굳이 차라리 블랙나이트 탈 거면 그냥 메르카바를 타. 메르카바가 더 나은 것 같아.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안 좋아. 안 좋거든. 안 좋더라. 챌린저2 안 좋아.